오늘은 대중적인 지표만을 활용하여 손쉽게 높은 확률의 타점을 잡는 매매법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매매법은 해외에서 이슈가 됐던 매매법으로 저도 backtest를 해본 결과 높은 적중률을 보여줬으며 방법도 간단하기 때문에 딱 한 번만 배워둔다면 실전 매매 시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바로 실전 매매 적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비트코인 십오 분봉으로 적용을 했는데요. 실제 일 분봉부터 한 시간 봉 등 모든 분봉에 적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개인 스타일에 맞게 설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셨거나 자주 활용하고 있는 지표 세 개를 적용시켜 줄 건데요. 첫 번째로 스토캐스틱, 두 번째로 RSI, 세 번째로 MACD, 보통 맥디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세 개의 지표를 검색하여 적용을 시켜줍니다. 스토캐스틱은 일반적으로 과매수 및 과매도를 식별하거나 divergence의 발견, 그리고 상승 및 하락 식별 등 세 가지 용도로 사용됩니다. 이 매매법에서는 과매수 및 과매도 확인 용도로 사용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상대적 강도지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차트가 현재 과매수 또는 과매도 상태인지를 나타내는 기술적 지표입니다. 다만 이 매매법에서는 이미 스토캐스틱이 그 역할을 하고 있으므로 추세 신호를 식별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해줄 겁니다. 엠에이씨디는 주가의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확산을 나타내는 지표로 이동평균의 추세에 따라 매수 매도 신호를 확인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매매법에서는 추세 전환을 식별하는 용도로 사용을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스토캐스틱은 과매수, 과매도 지점을 확인하고 알에스아이는 시장의 추세를 확인하고 엠에이씨디는 추세 전환을 확인하는 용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지표를 활용함으로써 조금 더 확률 높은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표들의 설정값은 따로 바꿔줄 필요는 없으나 조금 더 보기 편하도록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스토캐스틱의 경우 설정의 모습으로 들어가서 선들의 굵기만 조금 더 굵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의 경우는 설정의 모습으로 들어가셔서 Based, Upper, Lower, Background 이렇게 네 개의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RSI 선과 미들 밴드는 잘 보이는 색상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저는 흰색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의 경우는 설정의 모습으로 들어가셔서 선의 교차점만 확인을 하기 때문에 히스토그램을 해제해 주시고 두 개의 선만 조금 굵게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은 완료가 됐으며 매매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롱 포지션의 조건을 먼저 알아보자면 스토캐스틱은 일반적으로 두선이 모두 팔십 이상 상승 돌파가 나온다면 과매수 구간으로 매도 신호로 보고 있으며 이십 이상 하향 돌파를 하면 과매도 구간으로 매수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두 선이 모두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왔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그 다음 RSI 지표는 추세 확인 지표로만 활용을 할 건데요. 알에스아이가 중간선 위에 있는 경우 가격이 상승 추세에 있음을 나타내므로 매수 포지션만 취합니다. 알에스아이가 중간선 아래에 있는 경우 가격이 하락 추세에 있음을 나타내므로 매도 포지션만 취합니다. 롱 포지션을 잡아야 하니 중간선 위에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MACD 지표는 추세 전환 용도로 사용을 해줄 건데요. 파란색 선이 주황색 선을 상향 돌파하면 상승 추세 전환으로, 파란색 선이 주황색 선을 하향 돌파하면 하락 추세 전환으로 판단합니다. 그렇게 롱 포지션에서는 파란색 선이 주황색 선을 상향 돌파하는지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세 개 조건이 모두 맞는 지점이 나오면 롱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 구간이 모든 조건이 해당하는 구간으로 롱 포지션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해외 영상에서는 포지션의 진입 시 스토캐스틱의 두 선이 과매수 라인을 넘지 않아야 한다고 하지만 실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 부분까지 조건에 넣게 되면 조건에 맞는 포지션을 찾기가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만 하셔서 실제 포지션 진입 시 상황에 따라 매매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매수를 들어간다는 가정하에 손절가는 전저점에 잡아주시고 익절가는 손절가의 일 점 오 비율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상황을 보게 되면 목표가에 도달을 하는 모습입니다. 다음 상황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토캐스틱 두 선이 과매도 구간에 들어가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중간선 위로 올라가며 상승 추세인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MACD 지표에서 파란색 선이 주황색 선을 상향 돌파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세 개의 조건이 모두 맞기 때문에 롱 포지션이 될 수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서 롱 포지션을 들어간다고 가정을 하면 차트의 종가 기준으로 매매를 진행합니다. 손절가는 전저점 부근에 잡아주시고 익절가는 손절가의 일 점 오 배로 잡아보겠습니다. 다음 차트를 보시면 목표가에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숏 포지션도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가지 조건 모두 롱 포지션의 반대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스토캐스틱 두 선이 모두 과매수 구간에 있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두 번째로 RSI가 중간선 아래로 내려가며 하락 추세인지 확인을 해줍니다. 세 번째로 MACD 지표에서 파란색 선이 주황색 선을 하향 돌파하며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현재 이 자리가 모든 조건이 일치하기 때문에 숏 포지션이 될 수 있습니다. 매매를 들어간다는 가정하에 손절가는 전고점 부근에 걸어두시고 목표가는 일 점 오 배로 잡아주겠습니다. 다음 상황을 보시면 목표가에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복습을 위해 다음 상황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토캐스틱이 과매수 구간에 있는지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RSI와 엠에이씨디의 신호를 확인합니다. RSI가 중간선 아래로 내려오며 하락 추세임을 나타냈으며 엠에이씨디의 파란색 선이 주황색 선을 하향 돌파하며 하락 추세로 전환됐다는 걸 확인해 줍니다. 현재 이 자리가 모든 조건이 일치하기 때문에 포지션을 잡아보겠습니다. 손절가는 전저점 부근에 잡아주시고 익절가는 손절가 기준 일 점 오 배로 잡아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운이 좋게 목표가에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매매법에 대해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다만 이 매매법을 활용하실 때 조건이 부합이 된다고 무작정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보는 관점들을 같이 녹여서 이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거래량이라던가 이평선 또는 차트의 지지 및 저항선을 확인하시고 좋은 자리라 판단이 됐을 때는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보시길 바라며, 조건이 맞더라도 차트를 봤을 때 좋은 자리라 판단이 안 서는 경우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매매에 있어서 정답이나 요행은 없습니다. 그렇게 매매 시 조금이라도 확률을 높이기 위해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과거 차트를 분석하고 여러 지표를 대입도 해보고 앞으로의 시장에 대해 끊임없이 탐구하며 그렇게 본인만의 매매 원칙을 만들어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님께서는 왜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왜 우리는 투자를 할까요? 사실 대부분은 빨리 성장하고 빨리 성공하고 싶어서, 그리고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일 겁니다. 왜 나는 안 될까? 투자에 실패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투자의 세계에는 정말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을 제치고 제로섬 게임에서 꾸준히 수익을 보시려 한다면 당연하게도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실 투자를 떠나서 어떠한 분야든 한 분야의 탑이 되려면 그만한 노력은 필수입니다. 하물며 투자로 인해서 남들보다 더 빠른 성공을 원하신다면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상 큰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겨우 공부 몇 시간 하고 일주일 하고 일 년 정도 해서 부자가 되길 바란다는 건 당연하게도 욕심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왜 성공하지 못할까, 수익을 보지 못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그래도 잘 안 된다면 그보다 더 해보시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노력한 결과는 돌아올 거라 생각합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가 와서 질척거리던 땅은 마르고 나면 더 건강한 토양으로 변하고 단단해집니다. 힘든 고통과 인내를 경험하시면 그 다음에는 단련이 되고 더욱더 강해질 겁니다. 지금 많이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현재 내가 성장을 하고 있구나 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겨내신다면 나중엔 좋은 결과가 반드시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심플트레이드 구독을 누르셔서 저와 함께 힘든 시장을 같이 이겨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